안녕하세요, 뚱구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뭐 엔진오일은 아니고 이제 주유첨가제 그래가지고 연료첨가제랑 같은 그런 방식이거든요. 이제 이름 같은 경우에는 알리안트파워 그래가지고 처음 이제 생소하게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 기회에 이제 처음 접했었고요. 이제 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많이 접해봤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체감을 제가 못 느껴가지고 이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까 해요. 저도 이제 많은 뭐 주유 첨가제, 이제 뭐 연료 첨가제를 넣어봤는데 이제 다들 되게 말들이 많잖아요. 이제 뭐 그 그 가격으로 차라리 뭐 고급 휘발유를 넣는다, 아니면 뭐, 뭐 넣어도 아무 느낌도 없다, 뭐 체감이 없다, 이런 말들이 되게 많으신데 이 제품을 넣고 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바로 체감이 왔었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씩 이제 제가 넣어봤던 후기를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제가 이제 정말 많은 제품을 써봤는데 이 제품만큼 넣자마자 빨리 체감 오는 제품은 아마 이 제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뭐 국내에서 이제 뭐 유명하고 정말 뭐 타 제품들도 많이 여러 개 넣어봤는데 이 제품이 정말 성능도 뛰어나고 이제 가성비도 되게 뛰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왜 이 제품이 좋은지 한 개씩 한 개씩 설명을 드릴게요. 이제 이 제품을 넣어 보시면 바로 이제 체감이 오는 게 일단 차가 정말 조용해져요. 정숙해져요. 뭐 오르막길이나 그런 데 올라갈 때도 그렇고 뭐 차를 이제 뭐 시동을 건 상태라든지 이제 주행 중에도 정말 차가 정숙해지거든요. 저도 이제 처음 이 제품을 넣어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이제 그 부분이에요. 차가 일단은 정말 조용해진다. 엔진, 엔진음이 정말 좀 조용해지는 편이에요. 이 제품을 넣어보면. 실제로 넣어보면 이제 연비가 상승해요. 다른 제품들도 이제 넣어보면 뭐 연비가 상승한다고 이렇게 많이 적혀져 있는데 이 제품은 정말 상승하더라고요. 막 크게 엄청나게 상승하진 않는데 한 일에서 한 일 점 오 정도가 평균적으로 이제 상승하더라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이제 넣어 보시면 이제 만약에 차가 가다가 이제 설 때 엔진 브레이크 있잖아요. 되게 부드러워져요. 이게 주유구에 넣는 이제 주유 첨가제인데 엔진 브레이크랑 이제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, 거기까지는 저도 잘 모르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도 이제 써보신 분들이 대부분 이제 공감하는 게 그 부분을 되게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 편이더라고요.
이제 그리고 이 제품을 다른 분들도 이제 사용해 주신 분들 보면 거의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이랑 세기, 세기가 다 동일해요. 넣자마자 이제 체감도 오고, 첫 번째 연비가 상승하고, 두 번째 이제 엔진 음이라든지 자동차가 정말 정숙해지고, 세 번째는 이제 엔진 브레이크가 되게 부드럽다, 자연스럽게 이제 뭐 작동을 한다, 그렇게 이제 되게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, 한번 안 넣어 보셨으면 이 제품 한번 넣어 보시기를 저는 진짜 추천드려요.